사신 분 손 들어봐요. 사신 분들. 이분들은 바쁘시면 가도 돼 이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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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우리 점팔이 각설이님 짧게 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못했어요, 지하라고. 예, 급한 일이에요? 아, 그렇구나. 씨부라 나도 단장해야지. 없다고 엿이나 팔고 있다가 나오라고. 들려나 준비해. 나도 뭐 팔면은 바로 갖고 달라게. <laughs> 시간이 많이 저희가 촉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공연을 다 못하더라도 여기 오신 분들 전부 다 버드님 보러 오셨죠? 탁 입주댕이를 찢어버려요. 빈말이라도 꾸러기팀 보러 오셨죠? 얼마나 좋아. 버드님 몇 시에 나오냐면 11시 40분에 나와요. 멍청이들. 자, 금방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마이크를 잡는 이유는 버드님이 나오는 시간이 얼마 금방 합니다. 근데 지금 니코틴 떨어져서 담배 하나 뽀는 거거든. 그러니까 담배 피는 시간에 우리 아까 여기 오신 분이 대장이 저 상태가 나오고 비슷한 분이 옛날 노래 해달라니까 옛날 아주 구세 택택 묵은 노래, 그 노래 한번 합시다. 송두리째 하나 해주시죠. 이 노래 잘 모를 거예요. 이효정 씨 가수 지금 복지TV에 그 MC 보는 분인데 이분이 자기 어머님을 위해서 이 노래를 만들었답니다. 형 부를게. 예. 부르면 세상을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예. 자, 송두리째 갑시다. 한곡 갑시다. 깍꿍아 이제 그만 팔어. 남들이 보면은 좀 창피해 죽겠다. 이제 다 잊어버리시고 즐기시다. 송두리째. 씨, 마이크나 좋다면 마이크폰 그게 더 좋다고. 멍청아, 이거 잘 안 들려. 아, 이거 줘. 내 거를 마셔. 이게 나다. 내 정신을 송두리째 태워놓고 떠난 사람. 좋아? 님이라고 부르기 남보다도 못한 사람. 꽃피는 내 가슴 갈기갈기 찢어놓고 상처 없이 떠나버린 당신 배신자를.
네, 절대 때리면 안 돼. 입에다가 총알을 쏴버려. 내 청춘을 송두리째 태워놓고 떠난 사람 님이라고 부르리라 자기라고 부르리라. 꽃피는 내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서정없이 떠나버린 당신은 배신자여. 차렷 경례. 야, 역시 옛날 노래가 좋나 보다. 하나 더 할까? 그러면 그 나훈아 씨 노래 중에서 한 두 곡 들어있는 거 메들리로 갈까? 예, 우리 나훈아 씨 나는 개인적으로 좋아해. 예, 왜냐면은 예? 왜 그러면 안 되지. 이 씨부랄 놈은 나이를 처먹었으면 어서서 죽어야지. 어서서 뒤져야지. 이 씨부랄 놈 개병대 나오면 못하냐고 지랄하고. 근데 이해를 하세요. 왜냐하면 저분도 분명 한때는 잘 나갔을 거예요. 근데 97년 IMF 이후에 아마 아주 가장의 노릇을 하다가 지쳐서 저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씨불로 뭐 철공공장 다 폭발시켜버려야지 저거라도. 힘들게. 차라리 방이 네가 나. 현역 나오면 뭐하냐. 충성! 왜? 얼마나 멋있냐 이 새끼야. 이런 걸 배워라. 이 존만한 캬브랬다 씹술내시나. 7080 한번 해? 한번 해야지. 이 형도 용인에서 정신병원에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거든. 지금 이렇게 짱짱한데 저 새끼는 한참 더 들어가야 되겠다. <laughs> 신곡 갑니다. 일곱 곡짜리. 씨부랄 10,000원 주고 존나게 긴 거 시키네. <laughs> 알았어 할게요. 그리고 우리 장모님 가셨나요? 아까 여기 앉아 계셨는데. 아까 우리 장모님 오셔갖고 나는 깜짝 놀랐어요. 사람이 한참 많이 보니까 앞에 쳐다봤는데 뒤에서 보니까 안경을 쓰고 오셔가지고 우리 요 장모님이었더라고. 나는 몰랐어. 안녕하세요. 이 사람 뭐하나 이렇게 쳐다봤는데 지나간 사람인 줄 알았더니 우리 장모님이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버님.
16년 만에 여기 처갓집 왔거든요. 저희 처갓집 바로 여기 뒤에 명성교회 바로 그 뒷집에 담배가게가 우리 장모님이 살고 있어. 절대 나 여기 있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아까 오셨다가 난지 모르고 그냥 가셨어. 예, 난 지금 삼성에 거기 부장으로 있는 줄 알아. 이제 이거 한다면 벌써 지금 딸내미 데리고 가버려. 자, 준비됐으면 우리 그리고 형 죄송한데요. 정말 죄송한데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오늘 즐기러 오셨습니다. 근데 선생님 한 분 때문에 이거를 형님 지금 뭔 얘기냐면은 우리 할 때 저쪽에서 좀 춤추셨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앞에서 계속 그러면 안 됩니다. 예예. 너는 우리 단장님한테 걸렸어. 너는 거의 죽음이야 이 새끼야. 때리지 말아요. 우리 단장님 이제 뭐 들어가면 못 나오거든. 전과가 18범이야. 엊그저께 강간범으로 또 걸려 들어갔잖아. 4년 6개월 살다 나왔어. 거두절미하고 나훈아 씨 노래 한번 갑시다. 머나먼 고향 고향역 모종의 소원 1절씩 다녀가겠습니다. 차렷 경의 고향 메들리 한번 해주시죠. 그렇지. 이래 언제가 나오겠지. 그리고 이 경상도 분들이 정말 화끈해요. 저분도 성격이 그렇지 정말 좋은 사람들 많아요. 그죠? 나는 우리 각시가 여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대구 사람들 좋더라고요. 좀 흠이 있다면 엿을 안 처먹어서 그렇지 정말 나 처갓집 잘 왔어. 자, 준비됐으면 고향 메들리 한번 가겠습니다. 준비됐으면 갑시다. 나훈아처럼 나오나. 가슴 기억이 어느 고향역 이쁜 이뻐기 모두 나와 가겠지. 고마워요. 달려라 고향역 설레는 가슴 안으로 눈 감아 어울리 그리운 나의 고향이여. 머나먼 고향. 마이크에 도움을 좀만 더 올려주세요. 마이크 도움. 박수에서 같이 부를까요? 뭐라고? 남쪽하늘 아래 그리운 고향 사랑하리 이 몸을 기다려. 박수면서 같이 천리가 나서는 해리 밝게 한창세 서는 가서 나서도 멀리 고향 달려옵니다. 이분들 모정의 세월! 그 뒤도 박수 한번 쳐주시오. 그래, 얼마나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디서가 휘바람 짧기만 하겠음 근심으로 지새우는 어머니 마음 흰머리 차들 하나둘 걸어가 한없이 이어지는 모정의 세월 가지만 나무에 바람이 불 어머니 가슴에 눈물만 고이라. 앵콜 안 하면 나 대격박 안 들어. 그렇지. 이제 집구석에 들어간 7080 한번 달릴까 우리? 여기 오시. 아이고 누님, 진짜 누나는 내 스타일이야. 여자들이 이렇게 키가 아담해야 이뻐. 맞지? 그래서 나는 탤런트 전지현이는 안 좋아해. 전원주 좋아해. 전원주. 그렇다고 누나가 전원주 생각해? 에? 아니요, 난 누나가 딱 내 스타일이야. 아담이잖아 벌써. 그럼 여자가 저 정도 풍푸짐 해야지. 그래야 자갈밭에서 자빠져도 아무 지혜라고 말이고 좀 이따 여자. 자, 노래 한 곡만 하고 저는 내려가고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버드님과 함께 멋진 시간 가겠습니다. 저희들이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촉박합니다. 빨리빨리 하고 다음 진행자로 넘기겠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길 바라면서, 자, 이번에는 7080 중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나이 눈물 남자라는 이유, 그 다음에 떠날 수 없는 당신, 요거 세 곡을 지금부터 쉬지 말고 한번 달리겠습니다. 괜찮죠? 같이 부르실래요? 우리 다 함께 쌓였던 스트레스를 풀면서 노래가 나오면은 박수 치면서 함성을 합니다. 연습합니다. 함성! 함성! Let's go! 사나이 눈물 남자라는 이유 같이 불러요! 예! 지금까지 못 갈 거야. 아쉬움만 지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 우리 전부였다. 더 이상 욕심이 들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를 웃지 못하고 떠나신 둥이 가슴만 삼켜버린 사랑이 눈물. 아침이 오면 너무 초라해. 이대로 떠납니다. 남자는 이유.
너무나 웃으면서 살면서 말 못한 숨기고 살아. 나 역시 그런 여러 남자가 있겠지만 당신 앞에 멍하니 있어요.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 볼 날이 남 사랑을 울어 묻어주고 그 세월이 너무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 울어 볼 날이 묻어주고 아유 고맙습니다. 너무 길어. 야, 한곡. 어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앞으로 앉아. 돈 있는 사람들 앞으로 앉아. 돈 없는 사람 일어나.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나 20만 원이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너무 모르시니 고맙습니다. 모르시는 당신 고맙습니다. 때문에 얼른 주고합시다. 오예, 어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가요! 이 가슴 멀기 전에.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머나. 돈이 없으면 다리라도 못 물려가. 지랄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이 말 미련이 말 떠날 수 없는 당신 가요! 까꼬 까꼬 고마워. 가요 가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찌린내기 나를 너무 모르시는 고맙습니다. 네. 모르시는 까똑 만지고 싶은데 만져봐. 그대는 아, 고마워요. 사랑했던 당신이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한 번 더 해주라. 한 번만. 떠날 수 없는 당신. 마지막 하겠습니다. 꼭 한 번만! 그래도 박수! 돈이 어디서 나오나 잘 봐야지. 우리 버드님 춤이야 이거. 우연 고맙습니다. 만나고 싶어요. 세월이 이렇게 흘러갔어요. 난 아직 잊지 못해요. 다시 부릅시다. 어렵던 나의 가슴 당신의 깊은 정을 남겨놓은 채 세월이 흘러가게 떠나갔어요. 당신을 미워하지 말아요. 너무너무나 사랑했던 당신 어떻게 잊을 수 있나요?
저 뒤에 한번 가볼까? 야, 줄 사람 빨리빨리 줘. 줄 사람 빨리빨리 주시오. 공연가게. 당신 우연히 우연히 만난 얼른 줄라면 빨리 줘. 고맙습니다. 세월이 이렇게 흘러갔어도 당신을 사랑했다고. 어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떠나니 나의 가슴 너머 당신의 깊은 정을 남겨놓은 채 이렇게 내려가겠어. 누나 머리 한번 만져볼게. 사랑해 당신도 나를 용서할 테니까. 세월이 가면 그대 당신도 나를 용서할 테니까. 야, 처갓집 되기 좋긴 좋다. 나 다음에 여기 끝나고 고흥에 가면 거기도 처갓집이라고 해야지. 저보다도 우리 고생이 많으신 우리 단원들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버드님은 좀 쉬어. 어쩐지 시부랄 인기가 갑자기 좋아졌다 그랬더니 나를 보고 한 게 아니라 버들이 보고 막 난리치네. <laughs> 나 못 살아, 나 못 살아. 이제 예, 저희가 정말 18년 만에 저 처갓집 왔어요. 아까 우리 장모님 저한테 서 계셨죠? 농담이 아니라 깜짝 놀랐어요. 왔나? 경상도 말을 못 알아먹거든요. 담배 하나 피고 그냥 왔나? 그러니까 이렇게 쳐다보니까는 선글라스가 있어요. 올해 70 넘어 80 다 돼. 그런데 세상에 왔나 하는데 내가 뒤에서 네 그러고 그냥 말았어. 근데 가만히 담배를 피고 이렇게 다시 보니까 우리 장모님이야. 어우, 미안해 죽겠어요. 지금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병원에 지금 입원했다가 사위가 15년 만에 왔다고. 그래도 제가 참 착한 일을 했어요. 이번 어버이날 우리 어머님이 장모님이, 저는 부모님이 안 계시거든요. 그래서 장모님한테 잘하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치아가 안 좋으셔. 그래가지고 모시고 치과, 영남대학교 치과 가셔서 제가 큰 돈을 들여서 생 이빨을 싹 뽑아불고 금이빨로 새로 틀니를 해줬어요. 여기 박수 한번 쳐주시오.
여러분 미친 사람들이요. 그게 불효지 그 효도요. 생깃발을 다 뽑아버렸어. 웃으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뭐 물건을 팔고 각설이로 여기 와서 지금 처갓집 앞에 와서 이렇게 재롱을 떱니다만은, 그러나 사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참 얘기합니다. 사람은 직업에 귀천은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가 그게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장모님 왜 오셨냐면은 물어봤더니 용돈이 떨어졌대요. <laughs> 용돈 받으러 온 거야. 네, 그래서 얼마 못 드렸어요. 저 아까 우리 단장님한테 가부를 해갖고 제가 8개월 만에 많이는 못 드리더라도 1860만 원 드렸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게 이 사위의 마지막 꿈이에요. 남들처럼 이렇게 막 몇십만 원 한번 드려보면 좋은데 이제 그렇게 안 되대요. 저도 처자식을 먹여 살리느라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돈 벌어도 그래 애들한테 여기 오신 분들 다 부모 마음은 그럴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는 저희들은 부모 마음은 그래요. 그냥 커피 한 잔을 먹고 싶어도 365m 떨어지는데 거기 가서 자판기에서 300원짜리 꺼내 먹고, 근데 우리 딸내미 그 호랭이 씹어가지고 가시면은 엊그저께 지 남자친구하고 레스토랑에서 7,000원짜리 커피 처먹고 앉았어. 우리 부모 마음은 다 그럴 거예요. 자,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저희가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바로 시간이 한 5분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다리는 우리 버드님을 제가 모시겠습니다. 그 대신 함성을 많이 쳐주십시오. 아셨죠? 예. 자, 여러분이 기다리는 버드님을 모시겠습니다.